그래서 우리 교재 이제 171페이지 기술 통계표에서 변인 배경을 설명하는 유아교육기관, 유치원, 보육시설, 어린이집이겠지요. 그래서 연령과 경력 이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들에 대한 교사들의 일반적인 배경에 대한 부분들로 연구에 대한 기술 통계표를 안내하고 있는데요. 유아교육기관의 온라인 콘텐츠 활용 실태 및 요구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 2005년 6월 24일부터 7월 27일까지 경인지역 유치원 보육교사 승급 교육 시 220부의 설문지를 배부하고 160부를 회수하였다. 그러니까 한 200개에서 300개 정도를 배부를 하게 되면 이렇게 회수율이 75%밖에 안 되는 부분들도 좀 안타까운 부분이, 이때 연구가 2005년도예요. 근데 보시면 이 김승욱이라는 이 사람이 지금 노원 보육정보센터 육아종합지원센터 센터장인데 제 후배거든요. 나이는 저보다 많은데 나중에 학교를 편입해가지고 들어와서 되게 열심히 가지고 서울에 다시 가셔서 덕성여대에서 박사를 했던 걸로 아는데, 중앙대가 안 돼가지고 이제 덕성여대 갔는데, 그래서 통계 쪽을 조금 이제 이분이 고등학교를 상고를 나오신 걸로 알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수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이 강점이세요. 그래서 통계에 대한 부분들이 유아교육 하시는 분들이 좀 약하거든요. 근데 그쪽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강점이 되셔가지고 인기가 많으셨죠. 그래서 주변에 인맥도 넓어지고, 그래서 이 통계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뭔가 계획은 없으실 수 있지만 나중에 이 통계에 대한 부분들도 힌트가 되셔서 나 이걸 좀 잡아볼래, 이렇게 좀 저는 이제 그런 찰나를 좀 놓쳤는데 여러분들은 놓치지 않으시고 이걸 붙들 수 있다면 조금 강점이 되셨을 때 좀 좋아하는 학문으로 잡아 놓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통계 학점은 항상 A뿔이거든요. 잘 배웠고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 잘 따라갔는데 혼자 집에서 그걸 뭔가 돌려보고 하면은 엑셀에다가 입력하고 막 코딩도 하고 하는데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에 대한 해석과 이제 이런 부분들을 딱 떨어지게 설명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연구에 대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현장에 있다 보니까 많은 논문들을 실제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된 시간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미흡한 부분들은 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된 그런 것들이 있는데, 2005년도면 여러분이 몇 살이신가요?
그래서 지금 2005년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220부를 돌렸는데 75%의 회수율, 160부를 회수하였고, 이제 무응답이라든지 불성실, 그래서 이렇게 불완전한 자료에 대한 부분들은 빼야 되겠죠. 그래서 27개를 제외했답니다. 그래서 최종 133부, 거의 이제 절반 조금 넘는 부분인데, 그래서 133부를 최종적으로 분석하였다고 해요. 요즘은 100부 넘은 통계에 대한 결과치를 사실 존중해 주진 않아요. 최소 200에서 250, 많게는 500부 뭐 이러거든요. 그래서 조사 대상 교사들의 일반적인 배경은 이와 같다라고 해서 이제 어린이집이냐 유치원이냐, 선생님의 연령은, 학력은, 경력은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인 변인에 대한 설명들을 이렇게 표로, 그래프로 제시하게 됩니다. 연구 결과 제시에 활용되는 그래프 종류가 있는데요. 인터넷 안전교육 담당자, 또 아동 청소년 인터넷 이용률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합니다. 원 그래프가 있고 막대 그래프가 있습니다. 또 선 그래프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을 좀 힘들게 뭐 리스포에 들어가서 논문을 찾아가지고 와서 이런 부분들을 비교하고 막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내년에 현장에 가야 되는 예비 교원이신데 지금 뭐 대학원 진학을 바로 하실 수 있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지금 이제 우리가 현장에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에 대한 종류만 눈으로 편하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추리 통계표에 따른 연구 결과 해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상관 분석 사례라는 게 있고 차이 분석 사례라는 게 있어요. 상관 분석에 대한 사례를 설명을 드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유아의 거친 신체놀이와 또래 유능성, 또래 인기도에 대한 상관관계를 사교성, 친사회성, 주도성, 그래서 또래 인기도는 이제 어떻다라는 데이터를 남자아이 29명, 여자아이 26명, 그래서 25명을 기준 평균으로 하여서 인기도에 대한 이제 상관관계, 관계가 있느냐라는 부분으로 이제 비교했던 부분이고, 차이 분석 사례는 독립적인 T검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별에 따른 유아의 리더십에서 이제 리더십을 성취감, 주도력, 비전 이렇게 해서 그 데이터에 대한 리더십의 차이가 있는가를 알아보고 T 검증을 실시한 결과에 대한 표를 제시한 것들이 우리 교재 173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의 성별에 따른 리더십을 살펴보면 리더십 총점에서 여아보다 리더십이 높은 것으로 교사들은 평가하게 됩니다. 하위 영역에서는 성취감 여아에서만 여아가 남아보다 높게 나는 부분들이 2010년 문혁준의 연구 논문에서 발췌했다는 내용들이 나와요. 차이 분석 사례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대응적 T검증이라고 합니다. 일반 유아의 장애 유아 수용 태도 사전 점수와 사후 점수에 대한 T검증인데요. 장애 유아 교류 프로그램이 일반 유아의 장애 수용 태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장애 유아 수용 태도의 사전과 사후 검사를 대응 표본 T검증을 실시했습니다. 그에 따른 결과가 장애 수용 태도 검사 총점의 사전 점수는 44.69이고 사후 점수는 53.11로 사후 검사의 점수가 높았다고 해요. 이러한 차이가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장애 유아 교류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것이 일반 유아의 장애 수용 태도 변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하위 요인별로 살펴보면 장애에 따라 관심, 지식, 사전 점수 이런 것들이 사후 점수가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다, 나타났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장애 유아와의 상호작용은 사전 점수가 무엇이고 사후 점수가 어떻다라는 부분을 기록하게 됩니다. 공유활동은 유의미한 차이는 아니지만 사후 점수가 사전 점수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문제 상황에 대한 해결은 사전 점수가 몇 점이고 사후 점수가 몇 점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다라는 부분으로 이제 그 연구물에 대한 기록을 표를 해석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변량 분석에 대한 아노바라는 연구인데요. 이 이제 결과치는 통합적 그 미술교육의 중요성 인식에 대한 평균 표준 편차 및 이론 변량 분석표가 우리 교재 175페이지에 안내가 됩니다. 연구 문제로 유아 미술교육에 대한 교사의 인식은 어떠한지 알아보면 미술교육에서 탐색, 표현, 감상의 통합적 접근에 대해서 모든 집단에서 대부분의 교사가 보통 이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렇지만 각 변인에 따른 집단 간 차이에 대한 분석에서 이제 우리 교재 175페이지 표에서처럼 교사 학력, 교사 경력에서만 집단 간 차이가 유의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각 변인에 대한 사후 검증 결과 4년제와 대학원 학력교사가 3년제 학력교사보다 통합적 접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고, 1년 이상 모든 경력교사들이 1년 미만 경력교사보다 통합교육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다변량 분석에 대한 사례는 MANOVA라는 것인데요. 유아 연령과 성에 따른 아버지의 양육 태도에 대한 평균과 표준 편차에 대한 부분들을 권위적이냐, 허용적이냐, 독재적이냐, 또 유아 연령과 성에 따른 아버지 양육 태도에서 다변량 분석을 했을 때 유아의 연령, 권위적인 태도, 허용적인 태도, 독재적인 태도, 이런 따라오는 변인들 있죠. 유아의 나이에 따라서 또 유아의 성별에 따라서 권위적이고 허용적이고 독재적인 태도에 대한 종속 변인들이 따라오겠죠. 그래서 유아의 연령과 유아의 성과 이런 것들을 섞었을 때 권위적인 태도와 허용적인 태도와 독재적인 태도는 어땠는지, 그래서 연령에 따라서 따로, 유아 성에 따라서 따로, 유아 연령과 성을 섞어서 이제 그 따라오는 변인들, 권위, 허용, 독재적인 부분들을 이제 다변량 분석으로 통계를 돌립니다. 그 결과 유아의 연령과 성에 따른 아버지 양육 태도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이제 우리 교재 177페이지에 나오는데요. 176, 177의 표 1과 표 2로 설명이 됩니다. 기술 통계량의 결과를 기초로 하여서 유아의 연령과 성별에 따른 아버지의 양육 태도에 대한 다변량 분석을 실시했을 때 이제 그 아까 설명드렸던 연령과 성과 유아 연령, 유아 성 이걸 믹스해서 세 가지로 권위 따라오는 종속변인 세 가지, 권위, 허용, 독재에 대한 부분들의 차이가 있는지 알아본 결과가, 그러니까 유아성 따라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지만 유아의 연령과 유아의 연령의 성의 상호작용 관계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유아의 성의 주효과에 대한 단변인 F검증 결과 아버지의 허용적 양육 태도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는데 여아가 남아보다 높게 나타났다는 것. 이것은 아버지의 양육 태도는 유아의 연령에 따라 차이가 없고 허용적인 양육 태도를 가지고 있는 아버지일수록 여아에게 더 허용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에 대한 샘플링이 우리 교재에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회귀 분석에 대한 사례를 한번 설명드리면 이제 연령, 교육 수준, 지원 체계 이런 것들이 단순 상관관계 모델이라는 게 있어요. 또 연령과 교육 수준과 지원 체계가 이제 서로 아까는 단순할 때는 그냥 연령에 따른 만족도, 교육 수준에 따른 만족도, 지원 체계의 만족도였어요. 그런데 이것이 연령은, 교육 수준은, 지원 체계는 이들 간에도 동시적으로 또 만족도가 또 이렇게 믹스돼 가지고 동시적 회귀 분석에 대한 모델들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연령, 교육 수준, 지원 체계, 만족도에 대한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순서가 있는 거죠. 연령이 교육 수준과 지원 체계의 만족도가 있다면 결국은 연령이 만족도에 대한 부분과 또 교육 수준이 만족도에 대한 부분과 지원 체계에 대한 만족도 이런 것들이 예측 변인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위계적 회귀 분석 모델이 우리 교재 178페이지에 그림으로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걸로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물은 어렵습니다. 다중회귀 분석 사례라는 게 있습니다. 사회적 자발성에 대한 관련 변인들의 영향력인데요. 사회적 자발성 뭘까요? 이거를 이제 단계로 세 가지로 모델을 뒀는데 1단계는 상수 자아강도, 2단계는 상수 자아강도 기관에서의 생활, 3단계는 상수 자아강도 기관에서의 생활 친사회적인 행동. 그래서 놀이성의 하위 요인인 사회적 자발성에 대한 관련 변인의 하위 요인을 단계적으로 투입해 회귀 분석을 한 결과 위표에 제시된 바와 같이 그 결과를 나타냈는데 이것은 자아강도, 기관에서의 생활, 그리고 친사회적 행동이 유의한 설명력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유아의 놀이성의 하위 요인인 사회적 자발성에 대한 설명력을 살펴보면 교육기관 적응의 하위 요인인 자아강도가 이제 49%로 가장 많은 설명력을 갖는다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 다음 높은 것은 이제 기관에서의 생활이 첨가됨으로써 이제 설명력이 증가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친사회적 행동이 추가되어 설명력이 6% 증가되어서 총 64%의 설명력을 이제 사회적 자발성에 대한 변인들에 대한 영향력을 설명할 수 있는 표가 다중 회귀 분석 사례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결론 및 논의에 대한 파트는 논문의 핵심이기도 하죠, 연구물에. 그래서 결과에 대한 요약, 해석, 시사점, 이 연구물은 어떠한 시사점을 주는가, 어떠한 결론인가, 어떤 결론을 도출했는가. 그래서 이 연구는 이러이러한 환경에서 이러한 제한점이 있었다. 코로나 시국에 아이들이 등원하지 못했고 선생님들이 소독하시느라고 어떠한 수업들이 조금 자유스럽게 이루어지지 못해서 사후에 코로나라는 이런 시국이 종료가 돼서 후속 연구에서 좀 안정적인 환경에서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이 제한점으로 안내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후속 연구를 위한 제언 그리고 연구의 의의를 구성할 수 있는 부분이 결론 및 논의 파트입니다. 저도 연구 이제 학술지에 논문을 게시하는데 통계까지 다 돌려놓고 결과치도 다 적었어요. 그래서 결론도 이제 다 도출해서 써놓는데 이 논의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논의를 못 써가지고 묵혀놨던 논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못 쓴다기보다 뭔가 깔끔하게 떨어지는 걸 눈으로는 많이 봤는데 내가 뭔가를 탐색하고 그런 부분들이 시간적인 부분들이 충분히 투여가 됐을 때 매끄럽게 써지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학문적인 탐구에 대한 부분은 아무래도 현장 경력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미흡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몇 년 뒤에 이제 마무리를 해서 학술지에 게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분명히 아니고 여러분들도 지금 수업을 들으시면서 뭔 말이야, 뭔 소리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죠. 이 학문의 이 연구에 대한 관찰 파트도 어렵지만 그 아동에 대한 그 행동을 연구한다는 학문은 이렇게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도출되기까지의 많은 과정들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논의에서 가장 핵심은 연구에서 얻어진 결과를 선행 연구들에 비추어 설명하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결과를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실제적 또는 이론적 함의를 제시하고요. 연구 결과를 보다 심층적으로 해석하고 연구 결과가 미치는 영향도 이제 재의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연구의 제한점은 실질적으로 연구 과정에서 나타난 연구 문제에 따른 한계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후속 연구를 위한 제언도 본 논문에서는 미처 다루지 못한 주제, 소재 또는 특정 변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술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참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제가 퀴즈로 내겠습니다, 여러분. 돈오리, 돈오리. 참고문헌 표기 방법은 아동 관련 학문 분야에서 APA 양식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APA 양식이란 미국 심리학회가 정한 논문 작성에서의 일정한 기준입니다. APA 인용 방법은 주로 영어로 된 저작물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우리말 저작물에서 이제 APA 양식과 같은 명확한 지침이 없으며 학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문헌 표기 방법은 영어 저작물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요. 단행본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문혁준의 뭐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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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죠. 되게 반가운 우리 교수님 있네요. 제 석사 때 지도 교수님이 이분이신데요. 되게 훌륭하시고 좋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참고 문헌의 이런 부분, 그래서 2009년도에 이들 문혁준의 1, 2, 3, 4, 5, 5인이 2009년도에 아동 발달이라는 학문을 이제 책을 발간하신 거죠. 창지사에서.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단행본 이런 것들이 샘플링으로 안내되어 있고요. 그래서 순서예요. 참고문을 표시하는 정기 간행물. 그래서 이제 문혁준의 취학전 남아와 여아의 리더십에 영향을 미치는 변인, 땡땡 기질 또래 상호작용, 어머니의 언어 통제 유형과 가정환경을 중심으로 아동학회지 31회 1, 35페이지에서 45페이지에 이 논문을 참고했다라는 부분도 있고요. 학위 청구 논문에서 2010년 조한숙의 다문화 가정초등학교 아동의 자아정체감 연구. 그래서 이제 2010년이면 카톨릭대학교 대학원의 박사학위 논문으로 어디 학교에서 교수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연구 보고서에 대한 샘플링, 시청각 자료에 대한 참고 문헌의 기록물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영상물도 이렇게 샘플링이 나와 있는데 한국교육방송공사 EBS죠. 그래서 아기 성장 보고서, 이건 너무 잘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도 아동 영유아 발달 이런 과목에서 이제 해당하는 교수님이 아기 성장 보고서에 대한 동영상을 아마 거의 너무나 잘 만들어진, 너무나 오래되어 있지만 훌륭하게 잘 만들어 놓은 영상이라서 여러분도 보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만약에 안 보셨다면 이제 기회가 되신다면 아기 성장 보고서 1편부터 5편까지 있거든요. 꼭 보세요. 꼭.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제가 교사 때, 한참 교사를 하고 있을 때 이 영상이 나왔었는데 시간이 지나고도 지금 봐도 영상의 화질은 조금 떨어지지만, 화소는 좀 떨어지지만 굉장히 잘 우리나라 영상의 수준이 이 정도구나 싶을 정도로 내용들이 굉장히 알찹니다. 그래서 제가 영화 교사라든지 영화 관련된 수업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아기 성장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을 항상 1편부터 5편까지 다 보게 하는 부분인데 안 보셨다면 이 부분도 좀 참고해서 우리가 대면 수업 때 아이들 관찰하는 용도로 부분적으로 스크랩을 해가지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이 부분도 좀 기억해 놓으세요. 네, 우리가 이것도 살펴볼 수도 있어요. 재밌어요. 되게 잘 만들어졌거든요. 연구 보고서 작성 시 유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표절이라는 건데요. 타인의 저작물을 저작자의 허락을 받지 않고 사용하는 것, 그쵸? 그래서 이번에 우리 그 윤석열 당선인의 짝꿍이신 그 김건희 씨에 대한 논문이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저작자의 허락 없이 상업적으로 사용하거나 출처를 분명히 밝히지 않고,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쓰시지 않았지만 출처를 분명히 밝히지 않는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훔쳐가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연구자로서는. 출처를 밝히지 않고 이용하는 것. 그래서 이에 비해 인용은 타인의 저작물을 합법적으로 절차를 통해서 자신의 저작물을 이용하는 거다. 그래서 그 절차를 받아서 절차를 통해서 내 논문에 문혁준, 안선희의 연구물인 어떤 부분을 인용하였다 라는 부분들로 아까 설명을 드렸던 부분들이 이런 합법적인 절차를 거쳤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작자의 허가를 받아서 이용하거나 인용보호 이런 것들을 적절히 사용하고 출처를 정확히 밝혀야 되는 것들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절을 피하는 방법은 공동연구냐, 말바꾸기냐, 인용하는 것이냐. 그래서 표절을 피하는 방법들이 받아 적기, 전자자료, 그래서 되게 좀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표절을 피하는 방법, 공동연구. 이 부분은 조금 다음 차시로 넘겨서 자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공동연구, 말 바꾸기, 인용, 받아적기, 전자자료. 지금 우리가 표절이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개념을 정리를 해드렸고, 표절에 대한 부분을 피하는 방법이 5가지가 있다는 내용들을 설명하였습니다.